이번 시간에는 개인 서버와 DB호스팅 서버의 차이점, 그리고 설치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처음 저희 EMP 솔루션을 다운로드 받으실 때 개인 서버 전용으로 다운로드 받으실지 DB호스팅 전용으로 다운받으실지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개인 서버 전용은 주문 문의 관리를 할 수 있는 데이터를 담당자님의 개인 컴퓨터에 저장하는 방법이고, DB호스팅 전용은 우리가 흔히 클라우드라고 하는 데이터를 웹서버에 저장하는 방식입니다. 주문건과 문의건을 관리할 때 소비자의 연락처, 주소와 같은 개인정보가 필요한데요. 이러한 데이터는 저희 플레이오토에서 관리할 수 없기 때문에 사용자님의 개인 컴퓨터에 저장하거나 별도의 웹서버 공간에 따로 저장해야 합니다. 이제 개인 서버 전용으로 솔루션을 사용하신다면 주문 문의건이 수집될 때마다 생기는 데이터가 서버 역할을 하는 메인 컴퓨터에만 저장이 되게 됩니다. 때문에 그 외의 다른 컴퓨터에서 사용자 정보를 불러와서 주문 문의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 메인 컴퓨터에 접속할 수 있어야 되고, 이 접속은 이제 서브 컴퓨터랑 메인 컴퓨터가 같은 공유기를 사용하고 있거나 메인 컴퓨터의 인터넷 외부 연결 기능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또 이렇게 데이터를 공유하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저장된 메인 컴퓨터의 전원이 항상 켜져 있어야 되는 제약이 존재하죠. 그래서 만약 서브 컴퓨터가 이제 메인 컴퓨터에 접속이 실패하게 되면 솔루션 실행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반면에 DB호스팅 전용으로 솔루션을 사용하시게 되면 데이터를 웹서버에 저장하기 때문에 어떤 컴퓨터로도 시공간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데이터를 불러와서 솔루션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데이터들을 매일 자동으로 백업하기 때문에 개인 컴퓨터를 사용하셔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떤 데이터 손실들, 이런 걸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이 방식은 이제 웹서버를 임대해서 그 용량을 사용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월 이만 원의 사용료가 추가로 부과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서버의 차이점을 설명드렸으니 각각의 용도에 맞는 서버로 선택하셔서 솔루션을 설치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DB호스팅 서비스를 신청하지 않으신 분은 메인 피씨는 이제 서버 역할을 하는 데이터를 저장할 컴퓨터에 다운받으시면 되고, 그 외에 이제 서브 피씨는 나머지 다른 작업하실 컴퓨터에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메인 피씨에서는 매일매일 들어오는 주문, 문의건의 데이터를 저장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전원을 항상 켜놓을 수 있는 어느 정도 이제 사양이 괜찮은 컴퓨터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이제 메인 피씨에 설치를 하게 되면 추가로 이제 DB 서버랑 서버 관리자 프로그램을 같이 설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 설치를 다 하고 다운로드를 받으셨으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가 이제 메인 피씨인지 서브 피씨인지 서버 관리자의 설치 유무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하단 스크롤을 올려보시면 새로운 아이콘이 이제 다운로드가 다 되고 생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 스프링 모양의 빨간색 아이콘이 서버 관리자이고 톱니바퀴 모양이 서버 매니저입니다. 이 두 아이콘이 모두 있다면 메인 피씨, 서버 관리자가 없는 이제 톱니바퀴 모양만 있다면 서브 피씨입니다.
이제 서브 피씨로 솔루션을 실행하시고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DB 접속 매니저가 뜹니다. 여기서 서브 피씨가 메인 피씨에 접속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 주어야 하는데요. 우선 메인 피씨의 DB 접속 매니저에서 해당 피씨의 아이피 주소와 포트 번호를 확인하신 뒤에 해당 숫자들을 서브 피씨의 접속 매니저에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해당 피씨로 이제 솔루션 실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런데 메인 피씨와 서브 피씨가 동일한 공유기를 사용하고 있지 않거나 서로 다른 공간에서 작업을 하셔야 하는 경우에는 아이피 주소가 달라서 서브 피씨로 접속을 할 수가 없겠죠? 이럴 때는 어떻게 연결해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메인 피씨에서 하단 스크롤 버튼 그리고 빨간색 스프링 모양의 서버 관리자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 외부 연결 탭에서 인터넷을 통한 외부 연결 허용에 체크하신 다음에 연결 테스트를 한번 실행해 주세요. 여기서 연결이 성공했다면 여기 보이는 핀 번호를 서브 피씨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서브 피씨에 아까 DB 접속 매니저에 여기 오른쪽 핀 번호 방식 탭을 클릭하신 다음 방금 메인 피씨에서 확인하신 핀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계속해서 연결 실패가 난다면 저희 플레이오토로 일 대일 문의를 주셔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개인 서버 전용으로 솔루션을 사용하시게 되면 몇 가지 사전 설정 작업이 필요한데 반해 DB호스팅 전용은 바로 웹서버에 연결해서 사용하시기 때문에 따로 설정하거나 하실 거 없이 바로 실행이 가능하십니다. 이 두 서버의 차이점을 판단하셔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솔루션을 사용하실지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서버로 솔루션을 사용하실 때 메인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해당 데이터들을 복구하거나 백업할 수 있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개인 서버와 DB호스팅 서버의 차이점 그리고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